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자전거가 나갑니다. 따르르.
오케이, 여기야. 다 왔어. 간다.
아, 안 들여보내줄 거야?
여기까지. 아, 그래. 그래. 뭔데? 뭔데 여기까지 와야 된다는 거야?
줄게. 자.
이게 뭐야?
이게 뭐냐면, 오늘 밤 정말 즐거웠어, 런다.
완전 최고 최고.
한 20마일쯤 달렸지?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야, 바이크 클럽에서 콩이랑 소세지랑 먹고, 그 무스핀에서 맥주 까고.
와! 야, 완전.
야, 이 새 자전거 완전히 알르는데?
야, 자이언티야.
그래, 야, 오늘은 내가 졌다.
따라라라라. 야, 그 삼천리 가지고 안 되지. 콩이 쫓아오느라 땀 좀 뺐지?
그래, 야, 와.
야, 앞으로 형님으로 모셔라.
예, 형님.
너 앞으로 내 동생이 알겠냐?
아, 알았어.
알겠어?
알았어.
재밌다, 씨. 야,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냐면 우리가 함께.
우리가 함께?
아니, 그게
우리가 함께 뭐?
글쎄, 우리가 몇 년 친구로 지냈으니까 이제는 그러니까.
뭐야? 설마 뭐? 내가 여자로 보여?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이게 뭘까?
이게 뭐냐고? 아니, 이거 보면서 몰라?
그림이잖아.
어.
그림!
어.
어디서 났냐고.
아니, 어디서 나다니.
누가 그렸냐고.
그거 누가 그린 거야?
네가 그린 거야?
어.
나 주려고?
어.
어, 왜?
아니, 뭐 그냥.
어, 그래. 고마워. 고맙다, 야.
그래. 아, 대답이 그래야지. 아유, 별 말씀.
나는 네가 그림도 그린 줄 몰랐다, 야.
아, 이거 뭐냐면, 나 미술학원 다녀. 밤에 다니는데 진짜 재밌어. 이거 제대로 보일 때까지 빤히 쳐다보시오라는 그림이야. 이런 거 본 적 있어? 그 옛날에 그 나무에 그림 그리는 화가들이 있었는데, 와, 그걸 뭐라고 했는데. 아, 하여튼 이건 색깔 블럭으로 그린 건데, 봐봐. 색깔 블럭만 보면 그냥 색깔 블럭이지만, 한 발 뒤로 물러나서 이 그림 전체를 보면 그냥 색깔 블럭이 아니라 어떤 그림 되는 거지.
어떤 그림?
말 안 할래? 네가 찾아봐.
미치야네. 야! 좀 알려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시간이 좀 걸릴 거야. 응? 좀 화가 날 수 있어.
아니, 도대체 왜 나한테 화가 날 일을 하는 거야?
아니, 못 찾으면 화가 날 수 있다는 거지. 보는데 본다고 생각하지 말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아니, 그 매직아이 몰라?
몰라.
아니, 이렇게 봐봐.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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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아! 바보사! 아무것도 안 보여!
아니야, 아니야, 잘하고 있었어.
야, 데이브!
아, 알았어, 알았어. 그럼 이렇게 해보자. 너 밤에 집에 혼자 있을 때처럼, 응? 자세를 이렇게, 자세를 편하게, 어?
야, 나 저거 다 떨어졌어. 하지 않거든?
아, 그래. 아, 그럼 그렇게 해보자. 어? 부엌이 어디야? 내가.
안 돼!
왜?
너도 다 떨어졌어. 내 띠 할 필요가 없어.
아, 그래. 그럼 내가 그거 가져다 줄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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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왜 안 돼? 아, 들어가서 맥주 좀 마시자.
그래, 데이브. 이렇게 하라고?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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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짠!
오랜 친구끼리 왜 이래? 야, 너 우리가 벌써 몇 년이냐? 금요일마다 여기 와서 맨날 계속. 아니, 들어가서 맥주 한 잔 마시면 왜 안 되는 거야? 너무하잖아. 아니, 이건 정상이 아니야. 야, 롱다, 좀 정상으로 살자. 아니, 들어가서 맥주 좀 마시자.
아니, 데이브. 보이는 것 같다니까? 보여.
아니, 그렇게 보는 게 아니. 이렇게.
그래, 데이브. 보이는 것 같다고. 보여.
아, 보여?
어! 이거 도로에서 차에 받쳐준 동물이네.
뭐?
맞네. 너구리가 쓰러져 있네.
아니야, 아니라고.
오케이. 그럼 사슴. 사슴이 도로 위에서 피 흘리면 쓰러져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게 어떻게 사슴이냐?
그럼 무스?
뭐라고?
무스가 도로 위에 쓰러져 있는 거 아니야?
야, 너 운다.